어느새 겨울이 되었다. 마도비는 추운 걸 극도로 싫어한다. 그래서 겨울이 되면 집 밖으로 잘 안 나가려고 한다. 나는 겨울에 스키 타는 걸 좋아하는데 마도비가 추운 걸 싫어해서 몇 년째 스키도 못타고 있다. 배고파? 마도비는 오늘도 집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곰처럼 겨울잠을 자려고 한다. 작년에는 그냥 냅뒀는데 올해는 이대로 냅뒀다가 정말 곰이 되어버릴 것 같아서 안 되겠다. 올해는 겨울에도 자전거를 탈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해야겠다. 그래서 마도비가 밖에서도 자전거를 탈 수 있도록 동계옷을 알아봤다.
명품 캥거루가 분주하다. 뭔가 불안하다. 꼭 저럴 때면 한두 시간 뒤에 나에게 슬쩍 무슨 말을 던진다. 동계옷 안 사? 추워진 날씨에 갑자기 동계옷에 꽂혔는지 계속 동계 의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다. 그러면서 나노 소재가 어쩌고 membrane이 어쩌고 그런다. 대충 들어보니 기능성 어쩌고 하는 것 같은데 굳이 추운데 밖에서 탈 필요가 있나? 가끔 날씨 풀릴 때만 타면 되지 않을까? 나는 원래 집에 있으면 병이 나는 스타일이지만 추울 때면 밖에서 움직이고 싶지 않다. 그냥 커피숍에서 따뜻하게 커피 한잔하며 책을 읽는 여유로움을 느끼고 싶다.
겨울 자전거 복장에 대해서 알아보니 제일 중요한 것은 소재다. 우선 자전거는 바람을 많이 맞기 때문에 방풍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 몸에 나오는 열기로 땀에 젖으면 춥기 때문에 투습이 중요하다. 결국 방풍과 투습이 잘 되는 겨울옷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 방수까지 되면 좋긴 하지만 눈이나 비 올 때 자전거를 탈 생각은 없으니 방풍과 투습이 잘 되는 옷으로 알아봤다. 폴라텍이나 고어텍스에서 만든 특수 원단이 들어간 동계옷을 사면 될 것 같다. 아소스가 자체 제작을 해서 가장 좋다고 하는데 너무 비싸다. 마도비에게는 가성비의 카스텔리가 적당한 것 같다.
내 여자친구인 명품 캥거루는 추위를 많이 탄다. 겨울만 되면 사시나무 떨듯이 오돌오돌 떠는 것을 한두 번 본 게 아니다. 손발은 또 어찌나 차가운지 겨울에 손을 잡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란다. 그런데도 겨울만 되면 나가서 타자고 한다. 나가면 맨날 콧물을 찔찔 흘리면서 훌쩍거리고 한냉 알러지 때문에 눈은 띵띵 붓는데 엄청 웃기다. 그걸 보면 웃기기도 하지만 마음 한쪽은 안쓰럽기도 하다. 명캥이 카스텔리 동계 의류가 너무 좋은데 비싸서 망설이는 것 같다. 그래서 큰 마음을 먹고 자켓과 방풍 빕을 사줬다. 와서 입어보니 잘 맞는다. 옷도 질이 좋아 보인다. 아, 근데 괜히 사줬나? 저 옷은 영하 오 도에서 탈 수 있다는데 영하 오 도에 밖에 나가는 건 자살행위 아닌가?
마도비가 추위를 싫어해서 동계옷을 알아봤는데 마도비 거는 사지도 않고 내 것만 샀다. 항상 이렇게 좋은 게 있다고 하면 자기 거보다 내 거를 먼저 챙긴다. 이럴 때면 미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개 좋다.
개꿀이다. 마도비한테 미안해서 마도비 자켓은 내가 사주겠다고 하니 됐다고 한다. 자기는 작년에 입던 자켓도 있고 불꽃남자라 추위를 안 탄다고 한다. 뭐래. 여기서 불꽃남자가 왜 나오는 거야. 여튼 갖기 싫다고 하니 돈도 굳고 좋다. 일단 동계옷이 얼마나 괜찮은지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내 동계옷 입는 순서는 브린제, 스포츠브라, 방풍빕, 메리노울 양말, 자켓, 바라클라바, 장갑, 슈커버 순이다.
나는 신밖에 언더아머 기모 이너, 기모 빕, 양말, 기모 저지, 두 겹의 기모 자켓, 장갑, 기모 모자, 슈커버를 입는다.
나는 땀이 잘 난다. 그래서 이너는 동계국인 노르웨이 형님들이 만든 브린제를 입는다. 처음 브린제를 보고는 이런 망사티가 따뜻하다고? 라는 불신에 가득 찼었다. 그런데 한번 입고 나니 역시 얼음국 형님들의 경험에서 나온 것은 대단하다고 생각했다. 그동안 입은 히트텍, 언더아머 히트기어, 메리노울 이너웨어 등등 그 어떤 이너도 브린제와 비교할 수 없다. 브린제는 땀을 주룩주룩 흘려도 뽀송뽀송하다. 다른 이너들처럼 축축하게 젖어서 나를 춥게 만들지 않는다. 결국 한번 입어보고 직구로 몇 개를 더 샀다. 그리고 나는 이너 위에 속옷을 입는다. 처음에는 속옷을 입고 이너를 입었는데 그렇게 되니 속옷이 땀에 젖어서 이너가 반밖에 효과를 발휘하지 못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너 위에 속옷을 입는다. 자전거를 타보니 전혀 춥지 않다. 역시 고어텍스 인피니움이다. 역시 나의 조사는 틀리지 않았다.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다. 영상 사에서 오 도라고 해서 일부러 따뜻한 낮에 나왔다. 그런데 타기 시작하니 하체가 춥다. 조금 속력을 내니 상체가 춥다. 나름 위에는 많이 껴입었는데 왜 춥지? 작년에도 추웠나? 그래도 열심히 타면 땀이 나서 따뜻해지겠지. 일단 달려보자. 빨리 열을 내야지. 명캥도 추울 것 같아서 괜찮냐고 물어봤다. 뭐? 안 춥다고? 에이, 그래도 솔직히 좀 춥겠지. 아닌가? 나도 살 걸 그랬나?
맨날 방구석에서 로라만 굴리다가 야외에 나와서 라이딩을 하니 기분이 너무 좋다. 맞아. 나 이래서 자전거 타는 걸 좋아했지? 해는 안 떴지만 풍경은 너무 좋다. 새만금 방조제 옆 직선길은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자전거 타기 좋은 도로가 아닐까 싶다. 시원하게 뻗은 도로를 달리니 정말 엘에스디 훈련을 하기가 좋다. 바람의 방향도 안 바뀌고 경사도도 없어서 일정한 파워로 달리기 좋은 길이다. 다음번에 엘에스디 훈련을 하고 싶으면 또 새만금 방조제로 와야지.
추운 겨울에 밖에 나오는 건 쉽지 않다. 그래도 막상 나와서 자전거를 타니 기분이 좋다. 원래 이 맛에 자전거를 타는 건데 오랜만에 바다 풍경을 보면서 달리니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어디를 가서 커피를 한잔 마실까? 여기서는 선유도 해수욕장을 가야 커피숍이 몇 군데가 있다. 저번에 한번 가려고 했는데 못 갔던 커피숍이 생각났다. 거기로 가면 되겠군. 거기까지 거리가 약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다. 왕복하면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니 그 정도면 충분하다. 추운 겨울이지만 자주 나와서 타야겠다.
아, 확실히 안에서 타는 것보다 밖에서 타는 게 재밌겠다. 그치?
훨씬. 내일, 내일도 카스텔리 풀 세트으로 한번 가야 돼. 인간 카스텔리. 오늘은 짧게 라이딩을 했다. 겨울이라고 겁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왜냐하면 나에게는 고어텍스 인피니움이 있으니까. 아이고, 지퍼 여니까 시원하네. 근데 한 번 나갔다 오더니 마도비가 카스텔리 이야기를 꺼낸다. 본인도 사야겠다고 한다. 그러니까 진작 사라니까. 때마침 직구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길래 질렀다.
같이 가!